백두급 12경기 중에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용두산이 자세를 취했죠. 예. 자, 들어가 보는 용두산. 부산에 용두산이 있고, 뭐 천대에도 용두산이 있습니까? 자, 두 마리가 아주 지금 머리 놀림을 부지런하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찍 올리는 용두산, 잘 막아내는 우뢰. 자, 빠릅니다. 발이 태백급만큼 빨라요. 자, 우뢰는 뭐 우뢰와 같은 박수를 한번 받을 수 있을까요? 자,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내일 소태백급 11경기, 대태백급 14경기, 소한강급 14경기, 대한강급 11경기, 소백두급 12경기, 총 62경기, 62경기가 되겠습니다. 예, 내일 한 경기 더 하면 대진표입니다. 자, 오늘 이 두 소가 유종의 미를 거두는 듯 합니다. 이제 여기서 이기면 왕금승 삼하고 맞붙습니다. 내일은 대백두급은 경기가 없습니다. 참, 뭐 태백급처럼 아주 빨라요. 아하.
야, 이 돌연사끼리 불이 붙었어요.
예, 우리의 성, 2분 4초 기록하겠습니다. 2분 4초. 자, 오늘.